어? 여기가 금강이 살고 있는 집인가? 어이, 금강! 안에 없나? 어? 저기 있는 사람은 누구지?
아, 내가 전생에 악의 화신이라고 해도 그렇지 업보가 너무 심하군. 이건 지옥이다. 아니, 차라리 지옥이 더 편하고 청결하겠어.
<laughs> 으아, 나락! <laughs> 빨래 널고 있는 모습이 안타까워서 눈물이 다 나올 지경이네. <laughs> 너 금강이랑 같이 살고 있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근데 금강은 어딨냐?
허, 누군가 했더니 코우가였군. 금강? 또 술이나 마시러 나갔겠지. 요즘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처마셔서 아주 미쳐버릴 노릇이다. 그나저나 너도 네 친구를 따라 바다로 나간 거 아니었나?
나 걔랑 안 친해.
나도 그래.
아, 그나저나 나락 금강이 얼마나 괴롭혔길래 불쌍할 정도로 착해진 거야? 뭐 막 때리고 그래?
내가 비록 요괴지만 그래도 인간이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인권, 인권 따윈 없다. 이곳은 지옥이다. 넌 인간 여자랑 살지 않는 것이 좋을 거야.
헤, 난 가영이랑 같이 살고 있는데 그런 일 없거든.
가영? 그 인간 여자 말하는 건가? 하, 둘은 동일 인물 아닌가? 어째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지?
에이, 그냥 네가 재수가 없는 거지. 아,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영이도 자주 집을 비워서 말이야. 에이, 그게 좀 아쉽긴 해.
<laughs> 역시 그럼 그렇지.
어? 야, 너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코우가 그 인간 여자 아마 이누야샤랑 같이 다니고 있을 거다. 넌 완전히 당한 거야.
뭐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내가 똑똑히 봤다. 나도 가끔 바다를 나가거든. 들키지 않으려고 빨간 머리로 염색을 하지만 분명히 봤어. 그 인간 여자였다. <laughs> 불쌍하군 코우가. 그래도 금강은 이 남자 저 남자 만나질 않거든.
에이, 젠장, 빌어먹을 똥개! 가만두지 않을 거다! 나락, 그 바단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지?
너는 못 간다. 거기 캐스팅이 안 됐거든.
어? 아, 언젠가는 나오겠지? 나도? 어?
<laughs> 글쎄, 장담은 못하겠군.
어우야.